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자, 새로 오신 분도 계시네요. 보리파이님, 예, 환영합니다. 어서 오시고요. 베이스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장 맞이하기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는 나스닥만 상승을 하고요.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1.94% 상승, S&P 500 지수 0.06% 상승하고 다우존스 지수만 하락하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동서보험 봅니다. 반등 정도 보고 있고요. 양쪽 지수입니다.
자, 뉴스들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어느 정도 훈수가 나왔던 것 같아요.
뉴스 보게 되면요. 오늘 요 희토류 관련한 테마 요쪽 우리가 미리 그 감 잡았다, 그죠?
오늘장 강한 상승권 회복을 대비합니다. 옵션 만기일도 무난하게 끝나서 옵션 거래량이 조금은 좀 메워질까라는 기대감도 있고요.
예. 자, 티플렉스 가지고 계신 분 7번, 어제 사신 분 7번 티플렉스.
요즘에 미국 증시에 관련된 핵증시 눈치를 정말 많이 보게 되는데 미국 증시는 어제 하락했지만 지수는 상승권으로 넘어가고 오늘 우리 증시에는 어떤 기대감을 볼까요?
자, 미얀마산 희토류 분쟁지역 광물로 지정해야 된다. 희토류 값, 예, 심상치 않다. 이번 달에만 20%가 급등했다는 소식 나와 있고요.
지금 상승이 좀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코스피부터 보시죠. 현재는 전거래일 대비로는 1.02% 반등 움직임 보이면서 1958.59포인트 정도 코스피가 준비합니다.
자, 그리고 BTS 온라인 콘서트로 500억 벌었답니다. 자, 메타버스 열풍은 계속된다.
20선 정도 어제 추가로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이브와 YG 엔터테인먼트, SM 엔터테인먼트, JYP 엔터, 그리고 자이언트 스텝이라든가 한컴 MDS, 그리고 이즈미디어, YG 플러스도 같이 봅니다.
3거래일 만에 세 번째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2040선이 수권 바닥인가 봐요. 어제 동반까지 받아왔잖아요. 오늘장 강한 반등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문정부 선 끝난 줄 알았는데 결국 돌고 돌아서 원전주다.
다음으로는 코스닥 만나보겠습니다. 코스닥에서는 0.61% 정도 반등 움직임 나타내면서 다시 1000선 부근에 바짝 다가왔습니다.
한국, 폴란드 원전 수주의 총력전, 경쟁사보다 최대 30% 싸게 하겠다.
기록과 10.02포인트 정도 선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종목별로 움직임을 보겠습니다.
자, 원전주 계속해서 관심 있게 봅니다.
아직 종목군별로는 상승장 상승 입니다.
셧다운제 폐지 환영이다. 메타버스 NFT 붙으면 오른다.
종목별 분할이 좀 하고 있는 것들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게임주의 반란이다.
종목별로 확인해 보시면은 지금 셀시스코가 환영을 받았죠.
자, 그리고 이 게임주들 전체적으로 다 봅니다. 순환 강세 예상을 하고요.
어제 신인조입니다. 이 전기차의 색깔을 강하게 드러내는 움직임, 이 공유를 화제를 강하게 반영하기 위해서인데요.
종목별 접근 전략 필요합니다. 자, 삼성전자 갤럭시 Z 플립3 타임지 올해 최고의 발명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이 종목이 11월 어제 대박은 안 됐잖아요.
자, 세경하이테크, KH바테, 파인테크닉스 많이 빠졌다, 그죠?
어제 11월 12일이니까. 근데 이달 들어서만 전날 주가가 350% 정도 급등한 셀시스코에서 이후로 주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오늘까지 3% 연속으로 상한가.
예, 이제 슬슬 또 준비를 해도 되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요. 자, 삼성전자 차세대 2.5D 패키징 솔루션 H큐브 개발을 했답니다.
자, 오늘 정말 풀리는 제외하고 보면은요. 오늘까지 4주 연속해서 상한가 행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고성능 반도체 공급 확대다. 이게 PCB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심텍과 코리아 서키트, 대덕전자, 요 PCB 관련주들 좀 주목을 하고요.
그리고 비앤티도 요즘 미국에서 변동성이 가고서 조금 좀 상한가 영향 올리고 시작하게 되는데 오늘까지 3거래 연속 상한가 앞두고 있고요.
여타 반도체 관련주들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내년엔 선 놓고 자율주행 기술 자신감 내비친 현대차다.
그 밖에도 바로 밑에 있는 종목들을 챙겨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흑이신탁도 NFT 쪽, 부동산 NFT 있잖아요.
일단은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만도가 대장이긴 합니다만은 만도는 향후에 회사가 분할을 되죠.
다시 한번 자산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내용으로 한국토지신탁 오늘장 16% 정도 개선 주가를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사업부를 분할을 하기 때문에
그 밖에도 이와 종목들이 서부 MEC 같은 경우도 눈높이 정도가 되겠습니까?
기분 나쁘잖아요. 분할되면 복잡하고 거래정지도 당하고 그러니까 작은 종목들 중심으로 보도록 합니다.
세부 MEC는 또 원전 관련된 종목으로 분류가 되는데 어떤 식으로 또 원전 키워드가 나올지 수급 나올지 여러분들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텔레칩스, 팅크웨어, 그리고 하이비전 시스템과 옵트론텍, 그리고 엠스단엑스, 그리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같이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실적이 제대로 반영되는 종목군들도 있습니다.
자, 리비안 주가가 또 폭등했다.
호전실업이 실적이 호재주로 부각돼서 오늘장 강하게 출발을 앞두고 있고요.
20%. 예, 어제 급락했다. 그죠? 예, 계속 가지고 계시고요.
또 오리엔트 바이오는 value 종목으로 해당 소식이 나오면서 25%의 강한 상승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유럽의약품청이 셀트리온의 코로나 항체 치료제 승인 권고를 내렸다라는 소식 나와 있고요.
좀 전에 MSCI 전기공정 팬트리 종목 말씀을 드렸는데요.
치료제 관련주 보도록 하고, 이재명식 K코인 나오나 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확실히 이 선박계 종목에서 반응이 좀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전 국민의 암호화폐 지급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SD바이오센서는 두 번 다 예상 선익 종목에 대체로 이름을 올리지 못했는데 이 선익 공고가 나오면서 오늘 좀 강한 반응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다음에 실적 호조세 나오는 종목들 관심 있게 보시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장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상승권 출발을 준비하고 있고요. 셀트리온 그래프도 오늘 눈여겨보셔야 되겠습니다. 유럽 의약품에서 지금 에피나와 관련해서 승인 권고를 받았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장 셀트리온이 약 8% 정도의 강한 반등장으로 출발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티플렉스 가지고 계신 분 7번 눌러주세요. 네. 비중 얼마 없죠?
그래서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지 제약 쪽으로 오늘 7에서 10% 정도 갭상승 출발을 예고하고 있는 상황, 오늘 중에 관련 제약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있을지 여부.
5060이면은 그러네요. 에이. 자, 9초 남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장이 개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예. 자, 개장이 되었네요. 자, 오늘의 압축 3선은요, YG 플러스 쪽 하고요. 네. 자, 그리고 아지넥스텍, 예. 아지넥스텍, 그리고 네오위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11월 12일 금요일 국내 증시 문을 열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파이팅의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금요일은 또 기존처럼 마무리하는 타이밍에 이번 한 주 동안의 키워드, 8월 하방 모습 짚어봤는데요.
일단 YG 플러스 쪽이 계속해서 올라오는 모습이 나온다, 그죠?
동시호가 구간에 상당히 혼란의 증시를 빚고 있는 좀 더 풀어나가면 되지 않을까요?
YG 플러스 이게 참 올라가기 힘든 종목인데 요 음봉 떨어질까 걱정입니다. 일단은 좀 두고 보고요.
오늘장 증시 기술치를 보겠습니다.
자, 네오위즈는 마이너스권 푹 빠질 때 한번 보도록 합니다.
우리 이슈가 때도 외국어 쪽에 조금 단기전에서도 이어서 진행하는 바람인데요.
자, DMT가 보이고 있고요.
코스피 10일 나오고 있습니다.
카카오와 셀트리온 헬스, 티플렉스.
최근에 0.72% 정도 상승하면서 2945.95포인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티플렉스 5040, 5040, 5040.
3거래일 만에 상승 전환 맞고요. 그리고 5일 이동평균선 높이가 함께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 한번 50, 음봉 아니면은 양봉인데 말이죠.
현재 구간이 딱 5일 이동평균선 가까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조금 더 볼까요? 티플렉스 올라가면 유니온이라든가 유니온 머티리얼즈라든가 쎄노텍, 예.
일봉 차트 놓고 보시면 W자를 만들어낸 걸까요? 지난 10월에 한 달 전에 만들었던 직전 저점 부분까지 어제 물러가면서 어제도 반등장으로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이런 희토류 관련주들이 올라온다, 그죠?
오늘 장에서 이제 주봉이 완성되게 되는데 2965포인트 이것을 회복을 해야지 양봉 주봉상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쎄노텍하고 이제 해인 쪽하고요. 이런 쪽.
오늘 장에서 과연 회복해 줄 수 있을까요?
해인은 안 올라가네요. 예. 자, 심텍이 보이고 있고, 심텍 올라가면은 앞서 코리아 서키트 하고요.
마무리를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 1000포인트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전거래 대비 0.66% 오르는 모습 보여주면서 999.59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덕전자, PCB 관련주들, 예, 이런 쪽 원체 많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좀 그렇다, 그죠?
이후 연속해서 반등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CJ는 실적주의예요.
주요 이동평균선 가운데서는 5일 성서부분 정도요.
실적주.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자, YG 플러스, 엔터테인먼트 쪽 같은 경우는 YG 엔터 쪽하고, 그리고 SM 엔터테인먼트라든가 JYP 엔터, 하이브, 이런 쪽 보면 되겠어요.
그리고 20일 이동평균선에 맞닿은 모습, 이평선하고 걸쳐 있는 상황이죠. 이것보다는 아마 양봉이 한번 1000포인트를 회복할 수 있을지 여부에 좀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 지금 근처입니다. 다음은 시간투 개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코스피에서는 외국인이 사고 있습니다.
이런 쪽이 뭐 일단은 뭐 엔터주 나쁘지 않고요.
코스닥은 어제와 동일하고요.
예. 자, 우진이 올라오네요.
외국인은 개인은 매수 했습니다.
우진 올라오면은 이제 뭐 한전기술이라든가 한전 KPS, 두산중공업이라든가 한신기계 쪽하고 일진파워, 예, 보성파워텍, 일진파워, 예, 일진파워 쪽이 좀 강하다, 그죠?
외국인 296억 원 사들이고 있습니다. 개인 쪽에서는 43억 원 매수 우위 나타내고 있고요. 기관 쪽에서 341억 원 팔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쌍끌이 매도고요. 개인 쪽에서만 사고 있습니다. 개인의 매수 규모는 300억, 외국인은 148억 사고 있고요.
일진파워 아직 올라올 때는 안 됐는데요. 일단 원전주 보도록 하고요.
기관 쪽에서 110억 정도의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덱스터가 올라오면은 메타버스 쪽이다, 그죠?
상황도 보겠습니다. 코스피에서는 7월은 차익 비탈 거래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코세스 어제 강세에 의해서 오늘 보합이고요.
차익거래 247억 원 순매도, 비탈거래 220억 순매수.
파인테크닉스 한전기술하고 파인테크닉스 올라온다, 그죠?
하루 상태에서 지금 매도 규모가 한 30억 정도 집계되는데 힘의 균형이 탄탄해가지고 어느 쪽으로 치우쳐지면 세를 조금 더 관심 가져보셔야겠네요.
파인테크닉스, 파인테크닉스 완전히 날아가네요. KH바텍 봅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일찌감치 비탈 거래에서 매도 물량을 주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KH바텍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세경하이테크 올라오는데, 일단은 세경하이테크 22,000원, KH바텍이 21,000원 좀 싼 걸로 할까요?
321억 소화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업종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장에서는 상승 섹터가 훨씬 더 많은 상황이고요.
네, 좀 싼 걸로 합시다.
그 가운데서 가장 강한 상승 탄력은 의료 섬유로 나타나는데 SD바이오센서, NSCI, 전기공정, 서비스에서 급등하고 있습니다.
KH바텍 요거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요. 21,800원 접근, 21,800원 매수 접근.
이 종목이 지금 의료 섬유 섹터 내에 포함되는 종목 가운데 시총 사이즈가 가장 크거든요.
자, 아지넥스텍도 보이고요. 스마트폰 폴더
5조짜리여가지고 조금 더 급등하면서 업종지수에 왜곡인 상황입니다.
관련주, 그 다음에 원전 관련주, SD바이오, 저거는 뭐 실적 좋다고 이렇게, 실적이 아니고 그 해외에다가, 예, 뭐 설치한다고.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워낙에 두 번째 섹터하고 지금 그래프 나가고 있는데 차이가 좀 많이 나죠. SD바이오센서 그런 것 같아요.
두산퓨얼셀 어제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서가온 한국에서 2% 정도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기술적 반등 성격으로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의약품 섹터, 셀트리온 호재 말씀드렸는데 이런 부분들 동반하고 해서 오늘 업종지수 좋습니다.
현대제철 보이고 있고, 맥스트 쪽이 올라온다, 그죠? 위지윅 스튜디오 쪽 올라오고, 맥스트 올라오면은 이제 오늘은 맥스트 소프트웨어 쪽, 소프트웨어면은 자이언트 스텝이라든가, 그 다음에 선익 시스템이라든가, 그 다음에 옵티시스 이런 쪽인데, 일단은 알체라 쪽도 좀 올라오나요?
2% 가깝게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금융섹터와 화학섹터, 운송장비 섹터 2% 안팎의 상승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하락 섹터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부진한 쪽은 서비스업 있습니다. 0.4%, 0.5% 정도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제 급등했던 폭등이라고 표현드렸던 것 같아요.
안 올라오고 있고, 일단 맥스트가 대장 성격인데 이것도 물량벽 뭐 있다고 그래가지고, 자이언트 얘가 이제 뭐 대장 성격이다, 그죠?
오시서포트가 오늘장에서 차익 매물 받으면서 하락하는데 SK테크의 비중 이 종목이 붙어주면서 업종지수에 영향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섬유 의복까지 유통 섹터, 우정도 약세 움직임 띄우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일단은 자이언트 스텝 쪽 어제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예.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시총 상위주 한 곳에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비율로 보면은 7대3 오르는 종목이 좀 더 많은 상황입니다.
조금 이제 떨떠름하네요.
삼성전자 오르기는 하는데 다른 종목들보다 탄력은 약합니다.
맥스트가 이것도 올라올 자리는 아니다, 그죠?
7만 원을 회복하는데 반도체 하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한전기술, 한전산업 쪽 하고요. 예, 원전 쪽 일진파워 매수.
잘 걸릴 만한 상승 구간인데 100원, 200원 정도 오르는 거라서요. 현재는 7만 원 선 부근에서의 지루한 분산으로 매매를 의뢰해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단타로 한번 스윙 쪽으로 보고요.
이어서 SK하이닉스 1% 정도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 스마트폰 쪽 별로 안 좋습니다.
19,200원, 19,200원 접근.
네이버하고 카카오 약보합권 정도 기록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서 그동안 큰 폭을 주름 잡았던 그리스 합니다.
DMT가 보이고 있고, 자, MP 쪽도 같이 올라온다, 그죠? MP 이거 못 올라오지 않았나요, 어제?
NFP라든지 메타버스 관련주 종목들 함께 꺾이는 뭐 이런 해석이 되게 되죠.
그죠? MP 매수. 요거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요.
잠시 후에 또 뚜껑 열어서 종목분들 보겠습니다.
예.
제약 관련 섹터 굉장히 좋습니다.
13,050원, 50원에 접근. 다 사지 마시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0.6% 정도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예, 이 중에서 나는 이게 괜찮을 것 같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으면 그쪽을 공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셀트리온이 1% 정도 반등 움직임 보여주는데 시가가 굉장히 강해서 그렇지 음봉입니다.
자, 네오위즈 게임즈인데요. 어제 많이 올랐다고 오늘 훅 빼버리네요.
그래서 상승탄력을 어느 정도까지 유지할 수 있을지 여부 먼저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네요.
자, 네오위즈 요거 단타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요.
참고로 셀트리온은 렉키로나와 관련해서는 지난 10일이었습니다.
오늘 저가 얼마예요?
로이터통신을 비롯한 주요 외신에서 이미 승인을 받을 거다라는 예상으로 당일에 주가가 좀 강했었거든요.
저가가 30,450원이 저가인데요. 30,300원 매수.
엊그제 나왔던 뉴스고요. 그리고 그 기사 내용, 그 수순대로 지금 승인 권고 의견을 획득한 겁니다.
30,300원.
마지막 허들은 아닙니다. 판매 허가가 나야 되는데 그 마지막 허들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 현재까지는 청신호가 들어와 있다. 뭐 이 정도로 해석 가능합니다. 셀트리온 현재는 4.5%, 5.5% 정도 오르면서 22만 5천 원권 부근의 주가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기아차 쪽으로는 뭐 1% 안팎의 상승세 보여주고 있고요. 2차전지 쪽으로는 희비 엇갈리는데 LG화학은 0.8% 오르고 삼성 SDI는 약간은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은 적절하게 섞여 있는데 오늘은 희비가 뚜렷하게 엇갈리면서 시총 상위주 내에서 등락차, 그 폭이 굉장히 좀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야, 비즈니스온이 상한가 들어갔다, 그죠? 비즈니스온, 비즈니스온, 비즈니스온.
좋은 쪽이 많은데요.
자, 네오위즈 그렇게 접근하시고요.
여기 셀트리온이 가장 좋죠.
대덕전자 들어오고 YG플러스, 네오이뮨텍 보이고 있고요.
셀트리온헬스케어 5% 정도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셀트리온 제약 7% 정도의 상승권의 움직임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 원전주, MP.
그리고 크립토도 엔스테크는 오르는데 코스닥 시총 상위를 차지하는 게임주들은 대체로 좋습니다.
아, 원전주들이 좀 많이 보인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PCB 관련주들 좀 보이고 있고요. 아, 일진파워 쪽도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카카오게임즈 3%대, 네이버도 3%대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예.
펄어비스 같은 경우는 약간은 쉬어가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대덕전자가 보이고, 코프라, 동진쎄미켐.
그리고 2차전지 섹터도 희비가 엇갈립니다.
아, 유니온 한번 볼까요? 유니온하고 유니온 머티리얼즈 이런 쪽 하고요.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FNF 같은 경우는 쉬어갑니다. 그리고 참고로 FNF는 이번에 MSCI 정기 변경 편입 종목입니다.
티플렉스 쪽, 예, 조금 더 올라오고, 예. 음봉이다, 그죠?
그런데 증권사에서는 10월달 레포트를 계속 검토를 해보니까 이 종목은 들어갈 거다 좀 했습니다.
예, 음봉 떨어지네요. 일단 있어 봅니다. 자, 휴마시스의 덱스터가 보이고 있고요.
오늘 2% 정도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덱스터, 한국토이신탁, 예.
천보가 좋습니다. 천보 6% 정도 반등하면서 오늘 신고가 수면, 2차전지 소재 관련된 종목군들은 희비가 엇갈린 모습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토이신탁, 이것도 NFT 관련해 가지고 부동산도 이제 NFT 한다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OCI 보이고 있고, YG 플러스, 코프라가 보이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전체적으로 오늘 장에서 비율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연테크 보이고 있고, 삼성증권 실적주 웰크론 한텍이 2차전지, 웰크론 한텍 2차전지 어제 이게 좀 올랐던 것 같은데,
상승 종목하고 하락 종목, 지금 지수에서 양쪽 모두 다 0.1에서 1% 정도 오르는 가운데 본장 시작할 때 상승 종목이 더 많아지고 있고요. 1,500개 넘는 종목 상승분 켜고 있고 하락 종목은 600개 정도로 제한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웰크론 한텍 이거 스윙 쪽으로 들어갑시다.
상한가 종목은 세 종목이고요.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 올라오면은 뭐 단타고요.
새로운 종목은 없습니다. 다 시장에 알려진 거고요.
5,200원으로 접근.
DMT 이 종목 3일 연속해서 신고가 기록하고 있고요.
입질 매수는 먼저 조금 소량만 좀 들어가는 걸로 합니다.
에디슨 BV, 예전에 써니시스 이 종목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덱스터 보이고요. 하나금융지주, 아모센스 오늘 좀 올라온다, 그죠?
상한가 들어가고 있고, 이노비스가 어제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오늘 또 이틀 연속해서 상한가 행진을 펼쳐내고 있다는 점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저점 탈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비즈니스 원 상한가 들어갔다가 지금 풀리고 있고요. 동진 쎄미켐이 보이고, 대우조선, 한국조선해양, 조선주가 전체적으로 올라오네요.
그 밖에는 여전히 NFP 키워드 이런 쪽 강한 움직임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실적 시즌 어느 정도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관리 종목이 해제된다든지 뭐 이런 이슈 있는 그런 종목군들 강세 움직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 예, 요거 스윙 매수 접근. 예. 스윙 매수 접근 하시고요. 예, 10만 500원 매수 접근.
2차전지 소재 쪽에 동물은 동화기업이라든지 천보 이런 종목군들, 동박 쪽, 뭐 이쪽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여기에다가 원산 키워드도 보이고요.
넷게임즈 보이고 있고요. 넷게임즈 좋네요. 웹젠의 일진파워, 신원종합개발, 희림 이런 쪽하고 특수건설 이런 쪽이 이제 도시재생 관련주인데
희토류도 보이고 상당히 선발적입니다. 두 분의 의견이 좀 필요한데 김민희 전문가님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오늘 뭐 세 분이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조금 올라오네요.
어제 그 공개방송을 들으신 분은 어제 그 PCB를 좀 정리를 해드렸었습니다.
자, YG 플러스의 대덕전자 올라오고 있고요.
반도체하고도 라프로바이브 120% 나와요.
파인테크닉스 아까 뭐 9% 올라갔던 것 같은데 지금 9%네요.
그리고 저는 진단키트까지 준비했어요.
자, 세경 하이테크 하고요. 그 다음에 KH바텍 이쪽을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고,
우선은 LG 이노텍부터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58번. 반도체 파트쪽에서 기판 쪽 PCB는 다 노출되어 있습니다.
덱스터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일진파워, SKI 테크놀로지 보이고 있고요.
DDR5의 신포스에서 코리아 서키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IT 쪽으로 가게 되면 역시나 기판 쪽에 대형주 쪽에서 우리 이제 매매 아니고 투자 좋아하시는 분들, 어제 제대로 이야기를 했었어요.
대덕전자, 코리아 서키트, 원익큐엔씨 뭐 이런 쪽, 메타버스의 조선주,
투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삼성전기와 LG 이노텍입니다.
이런 쪽이네요. 자, 여기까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valuation multiple 두 종목 다 상관없죠. 어제 이런 말을 좀 드렸었죠.
정리해서 문자 드리도록 하지요.
LG에너텍 차트를 좀 보셔야 되는데 18만 원까지 내려.
네, 수고하셨고요.